If you don't wanna see me dancing with somebody, oh yeah. If you wanna believe the Gangnam Style.
또 나가야 돼? 난 이쪽 가야 되는데. 지금 아시아티크로 가기 위해서 배를 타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Excuse me. 아시아틱. 음, free? Free? 아, thank you. 아니, 일로와. Together, 멤버, 멤버. 공짜래. 아시아티크. 여기 이런 건 좋다. 요금을 안 내고 탈 수 있는 거는.
그니까요. 왜, 왜, 왜 공짜인지 모르겠네.
공짜 없어. 이 공짜가 다 그래서 공짜가 아니야.
아시아티크 결국에 우리 돈 쓰러 가는 거 맞잖아.
어.
어. 여보, 배 요금이 없으니까 좋지.
어. 세상에 공짜는 없어.
응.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지금 저희는 아시아티크 가려고 배를 탔습니다. 가격은 무료고요. 여기가 생각보다 무료로 이동해주는 그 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분위기는 어때? 좀 태국 같지 않지 않아?
어.
일단 시간 맞춰가지고 디너크루즈 시간을 일단 본 다음에 예약을 하도록 할게요. 싸기는 미리 한국에서 오시기 전에 예약을 하시기 좀 저, 저렴하다고는 하던데 저희는 일부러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태국 와서 직접 현장 와서 끊으려고 왔습니다.
아, 먼저 한국에서 하면 더,
하, 그치, 예약을 먼저 하면은 여기에서 직접 현장에서 구입하는 것보다 좀 싸다고 하더라고.
어,
저기 티켓 끊을 때는 아시아티크에서 내려가지고요, 여기 이쪽으로 들어가면 티켓 끊는 데가 있습니다. 화장실 바로 옆에 있네요. 음, 사디카 그 디너 크루즈 티켓 เท่าไหร่ครับ? One people เท่าไหร่ครับ?
eight hundred ninety-nine baht per person.
Eight
One people.
For one person.
What time? Time, time.
อ๋อครับ Uh, the boat boarding at seven forty-five.
seven forty-five minute. 아, 오케이, 오케이. Forty.
Seven seven forty-five.
아, two hour, two hour.
Two hour.
일곱 시 사십오 분이네.
일곱 시 사십오 분에 타서 두 시간 코스. 일 인당 일 인당 팔백구십구.
팔백구십구.
It's the boat boarding seven forty-five, pier number two. You go that way and
Platform number two. 아, 오케이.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Two person. Just moment, yeah. Service.
아,
Yeah. No, no, no.
서비스 안 해.
Service.
사진 찍어주시네요.
서비스라고?
와, 여기도 크다.
엄청 커. 내가 아니 내려가지 않았는데 살짝 봤는데 볼 게 많아.
잠깐 내려갔다 왔어? 아, 그러니까 잘 왔죠, 여기도.
어. Good, very good.
Good, good, good.
여기 지금 일곱 시 사십오 분이니까 한 시간 남았잖아.
아, 출발이 저기니까 그냥, 아, 아, 아.
그러니까 삼십 분만, 사십오 분. 그러니까 일곱 시 반까지 가면 돼.
음, 알았어.
구경해야지. 여기 볼 게 되게 많아.
어. 좀 태국스럽지가 않고 다른 나라 온 것 같아, 또. 이렇게 보면은.
근데 왜 그러냐면 여기 태국 사람이 별로 없어, 지금.
아. 어, 여기는 또 시원하네.
태국 사람이 별로 없어. 다 관광지고. 근데 굳이 우리가 타는 그거 뭐지? 안 타고 여기서 식사할 곳이 너무 많아.
어.
식사도 하고 쇼핑도 하고.
굳이 그 디너 크루즈를 안 타고 여기에서 쇼핑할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으니까 굳이 타고 싶은 사람들은 타고 그냥 여기서 즐겨도 되고 좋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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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네, 우리는 이제 일단 디너 크루즈를 예약을 했어, 금방.
응.
그러니까 우리는 안에서 뷔페 먹으면서 맥주도 그냥 계속 공짜라고 하거든. 여기서 또 이제 배 위에서 한잔 해도 될 것 같아.
어, 배를, 그거를 탈 때, 그거를 말해줘. 그거 타려고 여기를 들어오지 않아도 된다고. 그냥 와서 여기서도 이런, 많아.
이제 어,
야시장처럼 쇼핑도 할 수 있고, 먹거리가 되게 많아.
어,
그러니까 저게 싼 게 아니잖아.
그치. 근데 구백 바트씩이니까 일 인당 요금은 저희가 크루즈, 디너 크루즈 뷔페 포함된 거를 일 인당 구백, 팔백구십구니까 그냥 구백이라고 치고 이만 팔천 원?
어. 팔백구십구.
맞냐?
아니야. 그러면 사고 삼십이니까 삼만,
아, 나 계산을 못해.
삼만 육천 원? 삼만 오천 원.
어, 삼, 어, 삼만 육천 원 정도 되겠다.
어, 그 정도.
삼만 육천 원 정도.
어, 돼. 야, 이게 싼 가격이 아니거든.
어.
예, 굳이 그걸 타지 않고 여기, 어, 많아.
볼 거 많으니까 먹을 것도 많고.
어.
많아. 진짜 태국에 먹을 게 많다.
그리고 나는 태국 와서 느끼는 건데 베트남은 길거리 음식이 조금 뭐 지저분하다? 청, 어, 청결하지 못하다 좀 느끼는 게 좀 있었는데,
그거 잘못된 발언이야.
아니 확실히 그래.
아니, 지저분,
아니 조금 청결하지 못하다.
어, 지도 다니고.
그, 그 지도 바닥에 지도 다니고 하는데 그거에 비해서 태국 지금 여기 우리가 지금 다니는 곳들은 조금 더 깔끔한 분위기인 것 같긴 해.
여기 확실히 좀, 조금이 아니지. 훨씬 많이.
어.
훨씬.
음.
어, 이런 바지.
나도 그런 바지 사고 싶은 거야, 코끼리 바지. 아,
타고 건너편 가봐.
그러니까 줄 타고 있어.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진짜 사람인 줄 알았네.
아.
지금 여기 와서도 계속 돌아다니다 보면은 주변에 한국 사람들이 많아요. 그만큼 한, 태국으로 많이 온다는 거겠죠?
근데 이 약국 말고 유럽 사람?
음, 서양 사람들도 많고.
유럽? 어. 많이 온다.
일단 관광 자체를 규제를 많이 풀다 보니까 태국으로들 많이 몰리는 것 같아.
맞아.
우리 올 때도 비행기 꽉 차서 왔어.
맞아.
저는 솔직히 말해서 태국 와가지고 카오산로드보다는 아시아티크가 훨씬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도 오면은 관광객들로 붐비기도 하고, 일단 먹거리라든지 즐길거리가 카오산로드는 가면은 솔직히 막 쿵쿵쿵쿵 대면서 좀 시끄럽잖아요. 저는 이곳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탈 배가 여기 뒤에 도착했고요. 이 배를 타고 이제 디너크루즈 코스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거 맞아.
완전 신나.
개고급인데. <laughs> 아, 이런 거 타도 되나?
어, 대박이다.
좋네. 배가 생각보다 이상이, 생각 이상으로 좋은 것 같아요. 네. 사와디카.
나도 손 잡았는데.
어, thank you. 머리, 머리. 어. 여보, 이쪽으로 앉자, 일로 와. 아, 티켓에 넘버가 있다. 거기 자리가 적혀 있나 봐.
아, 아, 진짜?
오케이, follow me.
아, 근데 노래, 노래 좀 꺼! 노래 좀 끄라고! 그러니까, 오, 괜찮네.
일단 배를 탔고요. 저희 좌석이 이미 정해져 있네요. 줄을 괜히 미리 좋은 자리 차지하려고 먼저 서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좋아?
어, 완전.
가격 대비도 좋지.
아, 완전.
어.
맥주를 좀 이따 먹을까요? 사람들 장난 아니에요, 밑에.
줄 서 있는 게?
예.
그래, 그럼 맥주를 그 자리에서 원샷 때리고 또 받고 이럴까? <laughs>
괜찮지?
일단 음식들은
오, 맥주 누가 가져왔어?
누가 가져왔을 것 같아?
맥주? 길동이?
내가 가져왔지.
아이, 뭐야. 뭐, 잘 마실게. 여보, 한잔하고 갖고 왔지?
아니? 아, 그럴까? 나 까먹었네 그걸 또. 음식도 생...
와, 진짜 너무 푸짐하다.
아, 맛있겠다.
종류도 푸짐하고 괜찮아요.
아, 그냥 다 맛있어.
내가 이거 뜨고 있는데 아줌마가 말을 시켜서 나한테 나한테 못 알아듣잖아. 에? 또, 또 했어. 에? 그래서 세 번째야. 뭐라고 에? 아줌마 가더라 그냥. <laughs> 뭔 말인지 알지? 못 알아듣 계속 말 시켜 나한테. 아줌마가 태국 사람인 것 같아. 못 알아듣는데 계속.
가격 대비 진짜 좋은 것 같아.
아니, 음식을 떠나서 이 분위기가 너무
일단 주...
예.
좋지. 이게 너무 좋아. 너무 멋있어. 더워.
안녕. 한잔할래?
어, 나 너무 배부르다.
많이 급하게 먹었어? 와, 진짜 좋네요. 좋아.
비디오? สวัสดีค่ะ Thank you. Thank you. 비디오 이랬지.
비비어.
어. 비디오.
사디카.
사디카.
谢谢. 감사합니다. 안녕.
가성비 진짜 마음에 드네요. 좋습니다. 사진 봐봐.
여보,
Next, next, please. Go, go, go. Here we go. So, if you don't wanna see me dancing with somebody, oh yeah. If you wanna believe, do the Gangnam Style.
또 나가야 돼?
뭐야? 내 말이 맞잖아.
얼마야? 얼마야?
이백팔십잖아.
돈 줬어?
안 됐어, 아직.
돈 달래? 안 사, 안 사.
가야지. 갈 거야.
살 거야?
Higher than the motherfucker.
가야지, 기념인데.
We're meant to fly. It's up.
이렇게 저희는 오늘 아시아티크로 와가지고 디너 크루즈를 이용해가지고 두 시간 동안 즐겁게 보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